안녕하세요. 메디치소프트 EasyAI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민원 업무 언어 데이터를 사용해 민원 의도를 분석하여 업무 자동화를 목표로 실습을 진행하겠습니다. 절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dataset에 대해 알아보고 해당 dataset을 가지고 EDA 실습과 예측 모델링 실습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생성한 모델을 가지고 민원의 의도를 사전에 예측하여 자동 분류할 수 있도록 실습해 보겠습니다. 분석 실습에 앞서 공공기관 내 발생 악성 민원 건수 현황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악성 민원 건수는 해가 지나면 지날수록 점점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이에 따라 기관들은 여러 조치사항을 준비하지만 이는 모두 예방이 아닌 사후 조치이기에 한계가 존재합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대안으로 떠오르는 것이 비대면 민원 처리 서비스입니다. 직접 창구를 이용해서 민원을 해결하는 것이 아닌 민원들을 분류해서 전담 공무원에게 배분될 시 악성 민원으로 인한 부담도 줄어들게 되고 업무를 효율적으로 수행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사용할 데이터는 AI 허브에 있는 민원 업무 자동화 인공지능 언어 데이터이며 민원 의도를 예측하는 분석을 하고자 합니다. 아래 URL에서 데이터를 수집할 수 있습니다. dataset의 column을 알아보겠습니다. column은 총 8개이며 민원 아이디, 민원 내용, 부서 정보, 개체명들, 민원 키워드, 카테고리, 서브 카테고리, 민원 의도가 있습니다. 우리가 실습 과정 마지막에 예측할 타겟 변수는 민원 의도입니다. 분석 실습 목표입니다. 파이썬과 주피터 노트북을 이용해 데이터를 사용하고 EDA 분석을 통해 데이터 탐색 및 시각화를 진행한 후 예측 모델을 생성하여 결과를 확인하는 것입니다. 분석 실습 과정입니다. 필요한 데이터를 불러오고 데이터의 column 및 유형 정보를 확인한 후 column별 빈도수와 결측치를 확인합니다. 그리고 EDA 분석 및 시각화를 진행하고 모델링에 사용할 데이터를 전처리 후 예측 모델을 생성합니다. 마지막으로 생성된 모델을 가지고 민원 의도를 예측하여 예측 정확도 및 예측 결과를 확인합니다. 비즈니스 도식화를 통해 민원 업무 자동화 과정과 그 활용 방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공공기관에서 민원 처리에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많은 업무량도 있을 수 있지만 효율적인 업무 처리가 이루어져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민원 내역 데이터를 수집해 AI 학습을 통해 민원 유형을 분류합니다. 분류된 민원을 각자 역할에 맞게 부담하여 효율적인 업무 수행을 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민원을 처리하는 데 소비되는 자원을 절감할 수 있고 민원인 또한 서비스에 만족을 느낄 수 있습니다. Jupyter Notebook에서 JSON 형식의 데이터 파일을 불러오는 과정입니다. 먼저 데이터 파일이 있는 경로를 지정한 후 파일을 읽어옵니다. 파일을 읽어올 때 한글이 깨지는 경우를 대비하여 UTF-8로 인코딩하여 불러옵니다. 그리고 읽어온 데이터를 데이터 프레임 형식으로 불러와 테이블 형식으로 확인합니다. 총 데이터 수는 744건이며 총 column 수는 8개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민원 dataset의 column별 결측치 수를 확인합니다. column 모두 결측치가 0으로 결측치는 존재하지 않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column별 빈도수를 확인하기 쉽게 막대 그래프로 시각화합니다. 시각화 시 X축 라벨과 Y축 라벨명을 지정해준 후 X값들을 30도 회전하여 시각화하였습니다. 여기서는 모든 column에 결측치가 없기 때문에 모든 column의 값은 동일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민원 키워드를 word cloud로 생성하기 위해 민원 키워드를 중점으로 EDA를 진행하겠습니다. 민원 관련 키워드 분석을 진행하기 위하여 민원 키워드 column에 전처리를 진행합니다. 키워드 간 구별을 용이하게 하기 위해 키워드 사이 세미콜론이나 줄바꿈 등의 키워드가 아닌 데이터를 공백으로 대체하여 제거합니다. 그 후 split을 사용하여 공백을 기준으로 키워드를 나눠줍니다. 전처리가 끝난 키워드 데이터를 word라는 이름의 column으로 데이터 프레임에 삽입해줍니다. 이렇게 되면 리스트가 word 안에 들어가게 됩니다. 민원 키워드 EDA를 이어서 보겠습니다. 방금 추가한 word column의 민원 키워드들을 리스트 하나로 합쳐줍니다. counter method를 이용하여 각 민원 키워드와 해당 키워드별 빈도수를 확인합니다. 이어서 다음 장에서 민원 키워드를 시각화해 보겠습니다. 민원 키워드별 빈도수를 나타낸 데이터 길이를 구하여 총 키워드 수를 확인합니다. 확인 결과 603개의 키워드가 확인되었습니다. 그중 상위 빈도를 가진 키워드 30개를 추출하여 막대 그래프로 시각화합니다. 시각화 결과 홈페이지, 창원시 키워드가 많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어서 민원 키워드를 word cloud로 시각화해 보겠습니다. 먼저 상위 빈도를 가진 키워드 100개를 추출합니다.
해당 데이터를 word cloud의 배경색, 글씨색, 크기, 글씨체 등을 지정해 준 후 word cloud로 시각화합니다. 시각화 결과 홈페이지, 창원시, 컴퓨터, 인터넷, 불편 키워드 관련 민원이 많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중 홈페이지 관련 민원 수가 가장 많았으며 해당 키워드가 포함된 민원 내용을 확인해 보았습니다. 이상으로 민원 데이터 EDA 실습을 끝내고 예측 모델링 실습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다음은 민원 데이터를 이용한 예측 모델링 실습입니다. 먼저 예측 모델링에 사용될 column을 추출하여 줍니다. 입력값인 민원 내용과 예측값인 민원 의도를 추출하였습니다. 추출한 데이터의 민원 의도는 문자열로 신경망 학습에 사용하기 어렵기 때문에 정수로 인코딩 처리합니다. 건의 제기는 0, 요청 개선은 1, 문의는 2, 협조는 3, 항의는 4, 고충 토로는 5로 인코딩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입력 데이터는 유의미한 민원 내용만 사용하기 위하여 전처리하여 줍니다. 정규 표현식을 사용하여 민원 내용 중 문자열이 아닌 데이터를 제거하였고, 민원 내용에 유의미한 문자만 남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앞서 전처리한 데이터를 가지고 학습과 테스트에 사용될 데이터를 생성해 줍니다. 학습 데이터와 테스트 데이터는 8대2의 비율로 나눠주고 random state를 사용하여 코드 재실행 시 분류 결과가 바뀌는 것을 방지합니다. 그 후 정수 인코딩된 민원 의도를 신경망이 각 indexing의 의미를 부여하여 제대로 된 학습을 수행할 수 있도록 to categorical method를 이용하여 간단히 one-hot 벡터화합니다. 이는 앞서 진행한 수치에 따른 순위가 매겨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함입니다. 다음은 입력 데이터 토큰화입니다. 입력 데이터인 민원 내용은 split을 적용하여 키워드를 기준으로 토큰화 처리하며 학습 데이터, 테스트 데이터 모두 똑같은 방식으로 처리하여 줍니다. 다음은 입력 데이터 indexing입니다. 키워드를 기준으로 토큰화된 입력 데이터에 tokenizer를 사용하여 빈도순 400개의 키워드만 indexing 처리하여 줍니다. Indexing 처리한 학습 데이터의 400개 데이터 기준으로 나머지 학습 데이터, 테스트 데이터 모두 똑같은 방식으로 처리하여 줍니다. 오른쪽과 같이 각 키워드와 해당 indexing 결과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입력 데이터 패딩입니다. Indexing한 입력 데이터의 최대 길이와 평균 길이를 확인합니다. 키워드 기준 최대 길이는 30, 평균 길이는 6.3을 확인하였습니다. 문장 최대 길이와 평균 길이 사이 적정값인 20을 max len으로 지정합니다.
키워드 기준 20보다 긴 문장은 잘려지고 더 짧은 문장은 데이터를 0으로 채움으로써 학습에 용이하게 입력 데이터 모두 단어 개수를 맞춰줍니다. LSTM은 RNN의 한 종류로 긴 의존기간을 필요로 하는 학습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RNN이란 neural network 모듈을 반복시키는 체인과 같은 형태를 하고 있습니다. LSTM은 단순한 neural network layer 한 층 대신에 4개의 layer가 존재합니다. LSTM은 위의 C로 표현되어 있는 cell state에 더하거나 빼면서 진행됩니다. 이제 3단계를 통해서 LSTM의 진행 방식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sigmoid는 0에서 1까지의 값을 가집니다. 이를 인풋 값과 과거의 값에 곱해서 어느 정도 정보를 남길지 정하는 부분입니다. 그 후 이제 현재의 정보를 위해 hidden state 값과 마이너스 1에서 1 값을 가지고 있는 tanh 를 곱해서 더해줍니다. 그리고 이제는 아웃풋 값을 출력해야 하는데 이는 다시 한번 sigmoid gate와 현재의 cell state의 tanh 를 곱해서 출력하는 과정으로 진행됩니다. 다음은 모델 생성 및 학습입니다. one-hot 벡터 0과 1로 인코딩된 1000개의 단어 집합 1000차원을 word embedding을 통해 128차원의 저차원으로 만들어준 후 LSTM 신경망을 사용하여 학습하고 dense layer를 통해 6개의 민원의도 카테고리로 출력해주는 모델을 생성합니다. 그리고 모델 학습 시 과적합을 방지하기 위하여 early stopping을 사용해 검증 데이터가 3회 손실되면 학습을 조기 종료하도록 설정하고 모델 checkpoint를 사용해 검증 데이터의 정확도가 이전보다 좋을 경우만 모델을 저장하도록 설정합니다. 이후 생성된 모델로 학습을 실시하고 테스트 데이터에 대한 예측 정확도 0.91을 확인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예측 정확도가 0.91인 생성된 모델을 가지고 예측하여 보겠습니다. 문장을 입력받아 생성된 모델로 예측하는 코드를 작성한 후 문장 3개를 입력해 보았습니다. 예측 결과 로딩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립니다 라는 민원은 요청, 개선 의도로 예측되었으며 컴퓨터 강좌 안내 문의드립니다 라는 민원은 문의, 질의 의도로 예측되었고 홈페이지 화면 개선해주세요 라는 민원은 요청 개선 의도로 예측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해당 민원 의도를 자동으로 예측하고 분류하는 해당 실습을 어떻게 활용해 볼 수 있을지에 대해 생각해 보겠습니다. 상담을 통해 수집된 텍스트 및 음성 데이터 또는 영수증 OCR 데이터를 수집하여 상담 분류 또는 경비 분류에 따라 자동 분류를 시도할 수 있습니다. 즉, 기존에 수기로 분배하던 것을 자동으로 AI가 분배하게 됨에 따라 업무 효율성이 증가하고 분류 객관성을 확보하여 보다 높은 생산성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여기까지 민원 업무 자동화를 위한 인공지능 언어 분석 실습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